5122님께서 옛날에는 국회가 가장 미웠는데요. 지금은 언론이 좀 미워요. 왜 언론은 공공의 적이 되려고 할까요, 교수님?
그러니까요. 언론이 너무 정치화돼서 그렇다고 저는 봐요. 정치적 이유와 목적 때문에 사실보다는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기사를 쓰는 그런 모습이 너무 일반화됐어요, 지금.
그렇습니다.
저는요, 이 문제 정말 심각합니다. 언론들이요, 중립성과 객관성을 지킬 수 있는 자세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, 저는.
교수님, 집단 면역을 11월에 만들겠다고 정부가 방역당국에서 너무 노력하고 있어요.
예. 발표했죠. 그렇죠. 예.
근데 되지 마라.
예.
망해야 된다. 안 돼야 된다.
저주에 가까워.
이렇게 거의 고사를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 그게 말이 됩니까? 아니, 정부가 얘기하고 있잖아요. 11월까지 하겠다고 하는데 안 된다고 얘기해요. 아니, 무슨 근거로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?
안 되면 안 될 때 그때 얘기하면 될 거 아니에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니, 그리고 지금 정부 홍남기 부총리도 얘기했잖아요. 지금까지 다 잘 들어오고 있고 아직까지 문제 없다. 나중에 문제 생기면 그때 얘기해도 되잖아요. 지금부터 안 된다고. 아니, 그럼 불안감만 자꾸 증폭시키는 거잖아요. 국민들이 볼 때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, 이거에.
그러니까요. 언론이 너무 특정 정파, 특정 기업을 위주로 위에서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딱한 거죠.
예. 거기에 유리하게 여론을 만드는 거죠, 사실은.
자.